말하는 것도 엄마, 네가 네가 은하가 엄마라는 말을 안 한다고 서운해할 게 아니라 네가 노력은 해봤어? 엄마? 그러니까 그게 그게, 그게 나잖아.
아빠만 해. 아빠는 진짜 잘해요.
나 엄마? 은하, 엄마? 조금만 조금만 네가 야한테 시간을 투자를 해봐. 십 분이든 이십 분이든. 바로는 표가 안 나지 당연히. 과일 줄게.
난 밥 남았는데 배불러. 이쪽이.
미치겠다 진짜.
와. 야, 내가 못 보였다. 다음 주에 하나 안 되겠네.
또 엄마가 더 잘해주니까 더 막 마음이 짠한 거야.
그렇지.
더 뭔가.
이거 웃잖아, 웃잖아. 이렇게 되는 거지.
강은아. 우리 은하 키위를 줄까요? 할머니 어디서 먹는다. 나 그잖아. 그래서
들고 왔나?
아, 너 어떡하냐. 나, 와, 왔다, 왔다. 아, 나 진짜 너무 불안해. 내가 너무 불안해.
쥐가 안 먹는다.
어머니 이거.
어떤 거. 뭐야?
어떡해.
뭔데? 뭔데? 은하야?
동, 동생.
뭐라 카노?